안녕하십니까. 해운대 부민병원 박억숭입니다. 아이고, 네 개로 자르니까 너무 힘드네요. 잠도 오고. 여러분들은 잘라서 보시면 저는 한 번에 이제 하고 또 녹화 이렇다 보니까 아, 잠이 조금 오긴 <laughs> 하는데 조금 정신 바짝 차려서 마지막이니까 지금 이제 면역 조절제 할 거거든요. 면역 조절제, 백신 얘기. 그리고 면역 조절제는 약간 specialty가 있기 때문에 좀 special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lung cancer 관련해서 lung transplantation 하고 난 다음에 쓰는 면역 억제제 요런 요런 거 있다 정도만 아시고, 아, 그리고 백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 그리고 병리할 때 우리 면역 관련된 전체적인 개략적인 거를 다시 한번 이해하는 수준으로 그렇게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면역이라는 건 스스로 몸을 보호하는 능력이죠. 그래서 일 방어선, 이 방어선, 삼 방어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 방어선은 외부적인 이런 물질, 물리적인 방어선, 이 방어선은 뭐 공격이에요, 공격. 아, 전투부대. 특히 neutrophil 같은 경우에는 호중구가 일단 제일 먼저 공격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염증과 발열, 염증을 좀 전에 했다 아닙니까? 굉장히 면역에서도 중요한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제삼 방어선은 특수요원들. 에, 우리 설명할 때 이제 뭐 공공칠 작전할 때 공공칠 현장 요원, 이거는 이제 제임스 본드 항체 들고 있는, 무기 들고 있는 거, 이게 제삼 방어선이라고 했죠. 자, 면역 반응입니다. 네 개의 기본 단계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고, 선천, 후천 면역, 뭐 세포 이런 것들 간단하게 말고 있으면 됩니다. 자, 말 그대로 선천성은 원래 있던 것이죠. 후천성은 만들어진 것, 항체하고 연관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세포성은 세포가 직접 공격하는 것, cytotoxic T cell 이 얘기고, 체액성은 만들어진 항체, 아까 공공칠의 그 박스에 들어있던 항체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것도 같은 내용 금방 말씀드렸던 거고, 면역세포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면역세포는 결국 백혈구죠. 백혈구, 호중구, 호산구, 호염기구, 무과립구 중에서는 단핵구, 림프구, 그리고 이제 dendritic cell, 수지상세포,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세포가 된다는 거죠. 보통 이제 호중구, 언뜻 앞에 했던 내용 끄집어 보면 씨에스에프, 예, 씨에스에프가 뭐죠? 예, 백혈구 만들어내는 그런 인자, 성장인자 같은 것들이죠. 거기 보면 지씨에스에프가 있었고 지엠씨에스에프가 있었죠. 이게 이제 지씨에스에프 되고 지엠씨에스에프가 되겠고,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다는 거죠. 호중구는 보통 감염이나 이럴 때 숫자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피검사에서 cell dip 볼 때 호중구를 그래도 먼저 본다. Absolute neutrophil count라 하는 것도 언뜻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단핵구나 요런 것들, 림프구, 특히 림프구 같은 경우에는 cell dip에서 두 번째로 자주 보죠. 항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아니면 결핵 감염 이런 게 때 요 놈들이 많이 작용을 한다, 이런 것들이죠.
자, 호중구, 호산구, 그 다음에 호염기구, 단핵구, 림프구, 수지상세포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선천적으로 비특이적인 반응입니다. 비특이적인 반응은 어쨌든 일어나는 반응이죠. 염증이죠. 대표적인 게 염증. 아까 했던 많은 염증 물질들. 보체도 관여해 합니다. 비특이적인 반응. 그리고 급성 단백질, 급성기 단백질. 이거 이제 씨알피 같은 거 있죠. 그죠? 씨알피. 이런 얘기 기억날까 모르겠습니다. 이에스알은 염증, 에리트로포이에틴, 아, 이에스알, 어? 이에스알, 씨알피, 이에스알. 예, 그죠? Ratio. 그러니까 이제 적혈구 침강 속도. 그 다음에 이제 씨알피 하는 놈, C reactive protein. 이거는 이제 균에서 나온 반응 단백질이니까 이거 있으면 infection이라고 봐야 되고, 이에스알이 높다 이러면 이거는 컨디션이 안 좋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히스타민 같은 거, bradykinin, 인터페론, 인터류킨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호중구와 대식세포의 식세포 작용, 면역 과정, 부산물, pus 만들어낸다, 엔케이세포, 외국 원정부대로서 cancer 바이러스를 상대를 한다, 염증 부위는 어, 대식세포, 뭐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후천성 항원 특이적이다. 이 무슨 말이냐? B림프구가 활성화되면 항체를 분비하는 형질세포로 분화를 합니다. B림프구가 분화하면. 그리고 T세포 같은 경우에는 cytotoxic T셀로 바뀌게 되죠. 엔케이셀 같은 경우에는 일부 암세포를 공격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cytotoxic T셀. 이게 뭐 역할이 어마무시하게 많죠. 예. 이게 이제 바이러스도 잡고 암세포도 잡고 이렇다 보니까 항체 역할도 많이 있지만 cytotoxic T셀 function을 굉장히 요즘에 많이 좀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뭐 항원이 있다. 항원이 나쁜 놈입니다. 외부에 들어오는 물질에 대해서 B림프구, C, T 림프구가 작용을 해서 cytotoxic T셀 혹은 항체를 만든다. 그래서 뭐 B세포와 T세포의 차이를 조금 적어놨는 거고요. 아, 요것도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좀 헷갈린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머리에 개념을 조금 잡아 놓으시면 이해하기가 좋죠. 자, 요거는 이제 면역 자극제입니다. 이거 이제 어, 비자기, 그러니까 공격을 잘할 수 있도록, 방어를 도울 수 있도록, 사이토카인들이나 이런 염증 반응 물질들을 잘 더 잘할 수 있도록 푸시하는 거죠. 그 안에는 이제 이피오나 씨에스에프나 티피오 같은 거 다 들어간다는 거죠. 이거 보시면 이제 인터페론 하는 놈이 있습니다. 이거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림프구와 대식세포. 그게 보통은 간염 치료제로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만성 B형, C형 간염 치료에 인터페론 알파, 그 다음에 다발성 경화증에 인터페론 베타, 그 다음에 과립구 질환, 골다공증 이럴 때 인터페론 감마.
그래서 흔히 볼 수 있는 건 이거죠. 아, 인, 그 간염 치료에 인터페론을 왜 씁니까? 인터페론이 뭡니까? 이러면 인터페론은 면역 증강제인데 면역을 증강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바이템, 저, hepatitis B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터루킨 하는 것도 있습니다. 신장암 치료에 인터루킨 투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혈소판을 만드는 뭐 이런 거, 어, 인터루킨 일레븐, 혈소판 떨어져, 아이티피 같은 것 때문에 혈소판 떨어져 있을 때 이, 그 티피오도 쓰지만 인터루킨 일레븐 같은 것도 쓸 수가 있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생체 반응 조절 물질, 이건 이제 아까 했던 지씨에스에프, 지엠씨에스에프, 아까 티피오도 있다고 봐야죠, 그러면. 그 다음에 비씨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생체 반응 조절 물질로서 면역을 증강시킬 수 있다. 그래서 뭐 요약해 놓은 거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면역 억제제인데요. 면역 억제제는 언제 가장 많이 나오느냐 하면 이식, transplantation, 조직 장기를 이식하면 이건 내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봤을 때는 딴 데서 들어온 놈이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나 이거 기능 잘 발휘해서 나 써야 되는데 콩팥 바깥 끼워놨는데 이건, 이건 내 거 아니다 하면서 우리 면역 체계가 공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면역 억제를 시켜갖고 이걸 조금 아, 그냥 내 것처럼 좀 봐주라 이 얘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가장 큰 문제는 뭐죠? 면역을 억제시켜 놓으면 외부 공격에 취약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그 transplantation 했는 분들, 어, 조직이나 장기 이식했는 분들 면역 억제제 쓸 때는 감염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 불편한 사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 이식 후 유도와 거부에 반한 면역 억제제, 예, 유도를 이식 후에 유도와 거부 반응에 대한 약물 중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거의 항체가 주로 아, 합니다. 여기 보시면 anti-thymocyte globulin, 이것도 항체입니다. 그 다음에 무슨 zumab, zmapp, zmapp, 그 다음에 이제 intravenous immunoglobulin, 아이브이아이지라고 하는데 이건 다 항체입니다. 항체. 그 뒤에 박스 보시면 항체인데 우리 사람 몸에 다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동물을 통해서 생산된 항체 이름이 zumab, cmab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레무, 주, zumab, 뭐 비살, zmapp 이런 거 들어있으면 굉장히 어, 동물에서 만들어내는 항체구나. 근데 항체 이게 굉장히 비싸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식 후 유지를 위해서, 유지만 위해서는 이런 약들을 씁니다. 어떤 것들이 있느냐 보면 calcineurin 억제제, 요거는 좀 읽어볼게요. 실제 한번 썼던 거 예시를 들 거기 때문에.
아, 사이클로프로, 사이클로스포린, 그 다음에 타크로리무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칼슘하고 칼시뉴린 경로를 통한 신호전달을 차단하네. 그래서 결국은 T세포 활성화를 감소시킨다. T세포가 가서 cytotoxic T셀 없애주는 역할을 한댔잖아요. 그죠? 삼, 세 번째 방어 체계에서. 그래서 이놈이 못 움직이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 보시면 시롤리무스 하는 놈 있죠? 요 놈도 결국은 칼시뉴린 억제제의 콩팥 부작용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요것도 신호전달을 차단하는 놈이고. 항증식제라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아자스로, 아자티오프림이라고 있어요. 아자티오프림. 그래서 이거는 핵산 합성을 억제. 핵산은 뭐예요? 디엔에이, 알엔에이 개념이죠. 어, 그러니까 어, 설계도 어, 그쪽에 작용해서 림프구 증식을 차단한다. 림프구가 만들어지는 걸, 그걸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 이식에서 광범위하게 사용한다. 그러니까 갖다 죽이는 T세포를 블로킹하느냐, 아니면 림프구 자체 만들어지는 거를 블로킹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항염증 작용하는 이런 스테로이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이클로스포린, 타클로니무스, 뭐 그 다음에 이제 아자스로, 아자티오프림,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 그래서 실제로 폐이식하고 난 다음에 썼던 표입니다. 표. 제가 살짝 갖다가 <laughs> 쓰는 건데, 아, 갖고 온 건데, lung transplantation 하고 수술 두 시간 전, 수술한 날, 수술 하루, 이틀, 삼 일, 사, 오, 육, 칠, 용량 이렇게 적어놓은 표거든요. 한번 보시면 여기 이게 이제 사이클로스포린입니다. 아, 그다음 스테로이드 쓰죠. 아자티오프린 쓰죠. 이거는 T세포 blocking, 항염증. 아자티오프린은 뭐랬죠? 림프구 만들어내는 핵산을 방지한다. 그 다음에 뭐 에프케이 오공육이나 이런 약들. 아, 아까 전에 뭐 이것도 T세포 이, 이, 이 약이죠. 이 약. 예. 요 타클로니무스카는. 그래서 요렇게 면역을 이식해 놓은 환자한테 쓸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백신은 간단하게 아시면 됩니다. 이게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백신의 종류는 뭐 생백신도 있고 비활성화된 백신도 있고 세균 독소가 포함된 백신도 있고 재조합된 백신도 있습니다. 어쨌든 능동 면역은, 능동 면역은 네가 항체를 만들어라. 능동적으로 항체를 만드세요, 이 얘기입니다. 능동, 수동, 수동은 내 마음대로 한, 이게 수동은 수동적이다 이러면 어 그러니까 주권이 딴 사람한테 있다는 거죠. 수동적이다. 아빠가 시키면 움직인다. 그 수동적인 거죠. 지가 스스로 하면 능동적인 거죠. 요거 능동적인 백신, 수동적인 백신 이렇게 따로 있다는 거죠. 능동적인 건 뭐냐? 그 완전히 균에 노출시키지 않고 살짝만 노출시키고 항체를 네가 만들어라. 이게 능동 면역이고, 수동 면역은 치료제를 주는 겁니다. 항체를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능동 면역은 백신 접종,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 수많은 백신들이 있다는 거, 그 백신을 주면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항체를 만든다. 백신의 뜻이 그런 거죠. 수동은 면역 글로불린이죠. 면역 글로불린은 항체를 준다는 겁니다. 면역 글로불린과 항체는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항체를 준다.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준다. 항체를 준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여기 쭉 다 돼 있고, 그 병원에서 가장 볼 수 있는 하이퍼테트 이런 것들 있죠. 파상풍. 그래서 그 관련된 거를, 그 파상풍하고 관련된 거는 요렇게 요 하나만 이 번, 삼 번 하면서 머리에 딱 박아 놓는 것도 방법일 거예요. 손이 엄청나게 찢어져 있는데 혹은 열상이 있는데 굉장히 더러워. 밖에서 했고 막 쇠도 발랐고 파상풍이 겁이 나요. 그럼 보통 병원에서 어떻게 주느냐? 티디를 주죠. 예, 이거는 능동 면역입니다. 십 년 지난 경우라면 어, 줍니다. 주면 스스로 항체를 만들어내라 이 얘기고, 아, 십 년이 지난 경우라면 이 사람 항체를 안 가질 수 있단 말이죠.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항체를 주사를 주는데 그놈 이름이 하이포테트라는 거죠. 예, 그래서 능동 면역과 수동 면역에 대해서 조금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장 장장 아이고, 네 번에 걸쳐서 쭉 다 설명을 했는데 계속 어차피 뭐 반복 반복이죠. 요 몇 분 동안만 정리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조혈, 조혈이 뭐다? 피를 만들, 건더기 만드는 거죠. 아, 적색 골수에서 적혈구 만든다, 백혈구 만든다, 혈소판 만든다. 예, 에리트로포이에틴, 씨에스에프. 씨에스에프는 두 가지 있었죠. 지씨에스에프, 지엠씨에스에프. 지씨에스에프 할 때 Absolute Neutrophil Count, 에이엔씨가 있고 이놈이 많이 떨어져 있다. 언제? 항암 치료했을 때. 얼마나? 오백 개 밑으로. 뭐 주죠? 지씨에스에프 중에 그라신. 이런 거 줘야 올라간다. 여기 있죠? 아, 요게 그라신이죠. 필그라스팀 하는 거. 그 다음에 빈혈 치료제. 빈혈은 왜 생기죠? 아, 그 적혈구가 적다, 모양이 잘못됐다, 출혈이 있다, 생산을 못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철분제 준다, 재료를 주는 거고, 바이타민 비 나인이라는 엽산, 이거 적혈구 만들 때 쓰이죠. 바이타민 비 십이라는 코발라민, 이것도 비타민 만들 때, 저, 적혈구 만들 때 쓰이는 거죠. 예, 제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혈 응고 관련해 갖고는 응고인자 보면은 혈소판이 먼저 작용하고 응고가 되고, 그 다음에 응고를 녹이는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혈소판하고 관련된 아스피린, 이거는 콕스 원, 투 억제해서 트롬복산하고 프로스타글란딘 억제한다. 아, 그래서 아스피린 같은 거 먹으면 이게 바로 혈소판을 억제하는 거죠. 그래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가역적으로 혈소판이 뻗어 갖고 작용 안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아스피린은 이런 항염, 해열, 진통 이런 효과도 있다. 에이디피 수용체 차단제는 클로피도그렐이라고 플라빅스라고 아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는 어, 혈소판도 블로킹하지만 응고도 동시에 억제한다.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밑에 건 한번 봐놓으시면 되고요. 항응고제는 비경구용이 있고 경구용. 비경구용은 주사제죠. 쉽게 얘기하면 주사제 중에는 헤파린이 있다. Low molecular weight 헤파린. 이것도 헤파린입니다. 프락시파린 하나 알아놓으시면 된댔고. 헤파린은 뭘로 follow 한댔죠? 에이피티티로 follow 한다. 경구제는 와파린. 와파린은 비타케이. 응고인자 중에 이칠구십이 요 비타케이 작용에 의해서 응고인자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못하도록 하는 놈이 와파린이다. 이놈은 먹는 약이죠. 그죠? 그래서 뭘로 follow 할 거냐? 아이엔알을 봐라. 피티를 봐라. 알아놓으시면 되죠. 그래서 출혈시간, A, A, 티티, 와파린, 아이엔알, 에이피티티, 헤파린 이런 얘기. 그 다음에 혈전 용해제가 있죠. 아, 이거는 티피에이라고 보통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종류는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피브린을 어, 녹여서 어, 그러니까 핏덩어리를 없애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출혈이 있을 때 쓰는 것들, 보트로파지하고 비타민 K 같은 거 많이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엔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 아세트아미노펜은 조금 다른데 이놈은 central nerve system에 있는 프로스타글란딘 방해를 한다. 그래서 peripheral의 항염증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해열, 진통 역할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스피린은 콕스 원, 투, 혈소판 기능 억제 더하기 항염증 더하기 해열 진통. 해열은 뭐랬죠? 아, 프로스타글란딘 이투가 set point를 올리면서 열이 난다. 그래서 프로스타글란딘 이투 blocking하는 요런 약제들이 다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많이 쓰면 콕스 원 작용에서 좋은 프로스타글란딘 역할인 위산분비, 점액질, 뭐 콩팥 혈류량 이런 것들 blocking하기 때문에 이런 엔세이드 많이 쓰면 어, 위장 출혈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진통소염제 쓸 때 위장관 보호제를 보통 같이 처방을 한다는 거죠. 염증하고 관련돼서 스테로이드 썼죠. 아, 최소, 최대 지속 시간이 덱사메타손이 파워가 제일 크거든요. 그, 그렇게 봤을 때 오십사 시간 이러면 이틀 조금 넘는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 발열치료제 다 얘기했었고요. 면역 자극제는 인터페론, 인터루킨 이런 거 있는데, 인터페론은 아까 어떤 거 바이러스 있었죠? 아, hepatitis B, hepatitis C 치료제, 염증 작용, 그 다음에 이제 면역 작용 잘해라 하는 게 인터페론 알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면역 억제제는 아, 여기 보시면 사이클로스포린, 그 다음에 이제 타크로리무스 이런 것들은 어, cytotoxic T cell, 세포 독성해서 외부에 들어가는 놈 공격을 못하도록 차단하는 거고, 항염증 작용. 아자티오프린 같은 경우는 림프구 생산 자체를 설계도인 뉴, 그 핵산 자체를 못 만들도록 하는 면역 억제제다.
그 다음에 이제 면역, 어, 그 수동 면역, 그러니까 백신과 그 다음에 이뮤노글로불린 치료. 이게 이제 능동 면역 같은 경우에는 어, 항원을 주고 네가 만들어내라 스스로 항체를. 그 다음에 이제 항체 자체 그 시간이 없으니까 항체 치료제를 바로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혈액하고 면역하고 관련된 얘기를 다 드렸고, 다음 시간에도 이제 감염 항생제에 나올 거거든요. 항생제하고 암치료제, 암치료제는 조금 복잡할 수는 있지만 간단간단하게 가이딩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생스럽지만 오 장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